사사기 오늘 십칠 장에 나오는 바와 같이 이스라엘 백성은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자기네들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하나님의 뜻과 완전히 어긋나는 행사를 행합니다. 아, 종되었던 애굽에서 꺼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땅 가나안에 보내는 이 사건에서 여러분이 주의하셔서 봐야 하는 것이, 하나님께서 애굽에서 꺼내어 가나안 문 앞까지의 과정에서는 하나님이 다 책임을 지십니다. 그들의 소원을 다 들어주시고 적들을 물리쳐 주시고 반석에서 물이 나오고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필요를 다 채워주셔서 신명기에서 하는 말같이 이 사십 년 동안 너희가 이 광야길을 걸었지만 너희, 너희 발이 부르트지 않았고 너희 옷이 헤어지지 않았다. 그렇게 얘기하는 보호 속에 있었는데, 가나안을 들어가는 문제에서는 이스라엘 백성이 민수기 십삼 장과 십사 장에 나오듯이 정탐꾼을 보내어 확인해서 과연 젖과 꿀이 흐르, 흐르지만 그 백성들이 너무 강해서 우리는 못 이긴다. 그러자 원망이 뭐가 되냐면 애굽으로 돌아가자가 됩니다. 아, 광야 생활 내내 나왔던 불평이죠. 광야로 돌아가자. 십사 장에서는 더 고약하게 모세를 죽이고 광야, 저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하나님이 너희는 그럼 들어가지 마라. 아, 이십 세 이상으로 홍해를 건넨, 그러니까 이제 성인들은 다 광야에서 죽어라. 그래서 헛바퀴를 돌게 되죠. 모세까지도 함께 죽게 되고 그 다음 세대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가 가나안, 사사기를 보듯이 가나, 가나안에 들어간 이 발음이 잘 안 되는 것은 제 탓이 아니고 나이 탓입니다. <laughs> 할 말은 바쁘고 어, 햇바닥은 제대로 안 돌고, 어, 이 땅에 들어온 것이 하나님께서 여기에 보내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무엇을 요구하고 있고 무엇을 약속한 것인지에 대하여 이스라엘은 금방 잊어먹고 금방 오해합니다. 그들은 원주민을 쫓아내지 않고 함께 사는 걸 기뻐합니다. 여긴 뭐가 있냐 하면 대강 쉽게 사는 것에서 하나님의 하셔야 할 일은 필요한 것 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건강 주시고 먹을 거 주시고 자존심 세워 주십시오. 거기에 대하여 하나님은 난 그렇게 못한다. 너희가 얘네들 쫓아내지 않았다. 나도 그들을 너희 옆구리 가시가 되게 하겠다. 이렇게 됩니다. 여기를 못 알아먹으면 사사기가 뭔지 통 모르게 됩니다. 사사기란 이스라엘 백성이 종되었던 데서 자유민이 된 자리입니다. 그럼 종되었던 자리에선 모든 책임이 주인에게 있고 이 하인은 주인이 누리는 것을 누리는 게 아니라 주인이 시키는 것을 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자기 인생, 자기 정체라는 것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가나안에서는 자유가 주었기, 주어졌기 때문에 내 목표, 내 본문, 나라는 사람의 필요가 그의 성숙도와 함께 자라나야 됩니다. 자유를 준 이유는 나는 누구인가, 무엇인가, 어떻게 살아야 하는가 하는 것들이 자기에게 질문이 되고 이 일에 하나님이 우리를 결론으로, 복으로 이끄신다 하는 데가 가나안인데, 그러니까 가나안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라는 것은 그 생산성에서 환경이 좋다라는 것보다 크게 너희가 비로소 꽃이 되고 열매가 된다라는 것이 애굽과 비교되는 것입니다. 종살이에서는 만들 수 없는 너의 존재와 인생과 정체가 영광이 된다, 그런 뜻입니다. 그 일을 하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고요? 자유가 있어야 됩니다. 그 무엇을 최종 소원으로, 목표로 가질 것인가? 어떤 방식으로 그것을 이룰 것인가? 그리고 그 내용은, 그렇게 큰 내용, 즉 본문은 한 인간에게 뭐가 되는가? 한 인간의 인격과 그렇죠? 정체와 신분과 지위를 나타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세상에서는 체념밖에 없거든요. 사망 아래 있기 때문에 같이 죽을 거 뭐 살아있는 동안은 마음껏 마음껏 그 다음 말은 좋은 단어가 생각이 안 나서 그런데 제 아내가 그런 말은 다신 쓰지 말라 그래서 제가 여기는 하지 못해 어, 제 멋대로 살죠. 악하고 비겁하고 자폭적으로 살 수밖에 없고, 이 인간이 제대로 된 하나님 창조의 인격과 하나님의 마음을 담으면 비로소 뭐가 생기느냐 하면 아량이라는 게 생깁니다. 남을 도울 수 있지 빼앗을 필요가 없습니다. 명예가 생기는 거죠. 그 두 싸움에서 출애굽도 뭔지 모르고 가나안 입국도 뭔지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구약 역사가 애굽에서 종살이했고 광야에서 헛바퀴 돌고 사사기에서 그리고 열왕기에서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만들려고 하는 인간상이 만들어지지 않았다로 구약을 끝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애굽을 나와서 바벨론 포로가 되는 걸로 끝나는 셈입니다. 그리고야 예수님이 오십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요구하는 인간상은 이 예수다. 예수의 가장 큰 특징은 뭡니까? 여러분들 마음에 한번 답을 해보십시오. 예수님은 우리를 구하러 오셨습니다. 예수님의 가장 큰 특징은 아버지께 항복, 아버지께 순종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예수께서 한 아버지를 항복하고 순종했다는 것이 윤리나 방법론으로 사용되는 것이 아니라 빌립이 이렇게 묻죠. 주님, 아버지를 내게 보여주옵소서. 그러자 예수님이 약간 당황스러울 만큼 놀라시면서 빌립아, 내가 이렇게 너희와 함께 항상 있었는데 아직도 하나님이 누군지를 봐야겠단 말이냐? 나를 본 자는 아버지를 본 것이다. 그걸 못 믿겠으면 내가 뭘 하나 봐라. 이렇게 되죠. 다음 주부터는 이렇게 좀 알아먹는 사람들을 제 안쪽에 앉히셔서 설교를 진행할 수 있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제 우리가 기독교를 가장 크게 오해하는 것은 내 소원이 있고 하나님께서 그걸 도와주셔야 되는데 하나님의 도움을 받으려면 착하게 살아야 된다.
그러니까 착하다는 것은 윤리와 도덕일 뿐이지 한 인격체가 인격, 인격적 존재인 우리와 관계를 맺자고 합니다. 그것은 어떤 명분이나 윤리를 실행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가 믿는 신은 인격자이십니다. 화도 내시고 안타까워도 하시고 우시기도 하고 우리를 달래기도 하고 우리에게 경고도 하고 필요하다면 채찍도 드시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순종한다, 하나님께 항복한다라는 것은 하나님의 목적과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려고 하는 본문에 대하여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본문이라는 거죠. 나는 뭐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런 말이 나오는 이유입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본문을, 그리고 그것이 성육신 하셔서 육체를 가짐으로써 육체를 가짐으로써 이 땅에서 일어나는 죄와 사망의 위협과 시험과 도전 앞에서 어떻게 반응하는가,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대하여 뭐라고 반응하는가를 봅니다. 하나님의 자비로우심, 너그러우심, 불쌍히 여기심, 그것이 구원입니다. 그러니까 구원은 지옥을 안 가는 문제 정도가 아닌 것입니다. 구원을 받았으면 오늘 죽어도 천국 가는 문제가 아니라 예수를 알게 됐으면 그때부터 자신, 자신이 주인이 된 인간이라는 것이 뭐가 돼야 되느냐를 이제 하나님 앞에서 예수님의 생애 속에서 신구약 성경을 통해서 깨우치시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 하는 본문을 우리의 인격, 우리의 심령에 채워나가는 것입니다. 물건을, 지식을 채워나가는 것이 아니라 인간성에 대하여 이렇게 자라나는 싸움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일은 굉장히 그 오해를 많이 사는 것이 예수를 믿으면 복 받는다 하는 말부터 복이 우리에게는 우리가 아는 복이죠. 우리가 아는 복은 건강과 돈입니다. 이 세상, 이 세상에서 최고의 권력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성경이 예수를 믿으면 너희는 복 받는다 그럴 때는 인간이라는 존재의 정체성과 운명의 다름이지요. 하나님의 영광의 찬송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기쁨이 되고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는 것. 그래서 그의 존재가 우리 로마서 팔 장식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때 선은 해결책이 아닙니다. 당연히 그 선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결론으로 우리가 모든 경우에 모든 환경 속에서 하나님이 만들어 가신다는데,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라는 이 표현 때문에 우리가 바쳐야 되는 것으로, 우리가 노력해야 되는 것이 보상을 받기 위한 것인 것 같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다시 외워볼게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이건 이렇게 읽어도 조금 더 차이가 없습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을 했을 땐 우리가 주어고, 하나님이 했을 땐 하나님이 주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가 기꺼이 그의 뜻에 순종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기뻐하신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게 만드는 싸움이기 때문에 이 본문은 이렇게 두 가지를 합쳐서 풀어놓은 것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싸움에서 제일 곤란한 것이 뭐냐? 사사기에 나타난 역사적 진실은 이스라엘은 여기서 실패했다는 사실입니다. 뭘로 실패하죠? 하나님을 우상화합니다. 이 우상이라는 말은 이렇게만, 우상을 섬기는 건 죄야, 이렇게만 쓰이지 우상이 뭔지를 제대로 아는 사람이 드뭅니다. 지금 오늘 본문에도 미가라는 사람이 자기 어머니 금고에서 일억 천만 원을 훔쳤는데 그 어머니가 그 금고에서 털린 것을 알고 어떤 놈이 내 돈을 가져갔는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저주받아라. 근데 이 미가가 시간이 좀 흘러서 이제 회개하고, 어머니 사실은 제가 훔쳤던 돈인데 이제 와서 돌려드립니다. 그러니까 아이고 착한 내 아들, 하나님이 네게 복 주시기를 원한다. 내가 사실 이 돈은 너를 위해서 신상을 만들려고 준비했던 돈이란다. 그 중에 이백을 빼서 너를 위하여 신상을 만들어 주마. 그리고 너는 이, 이, 이 신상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복받기를 원한다. 이렇게 해서 만드는 신상과 어, 그 설명하는 하나님이 동격 정도를 넘어서 동일인으로 등장을 합니다. 굉장한 일이죠. 그래서 미가가 자기 아들 중에 하나를 제사장을 삼아서, 그러니까 그 자기 집에 제사 제도를 도입하고 신이, 그에게 신은 우상도 신이고 하나님도 신인, 혼란스럽죠. 근데 이제 나중에 단지파가 자기 터전을 잡으려고 여기저기 정탐꾼을 보낸 중에 그들이 이 집에 와보고 여기 제사장이 있는 걸 보고 레위인을 지나가던 나그네인 레위기를 레위인인 줄 알고 제사장으로 삼았거든요. 그래서 너 요 가정의 제사장 하지 말고 우리 지파의 제사장을 해라. 그래서 따라 나서게 됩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디를 가느냐 하면 아직 자기네 지파에 그 거처할 땅을 얻지 못해서 여기저기 정참하다, 정, 정찰하다가 라이스라는 데 가보니까 너무나 환경이 좋고 너무나 기후나 조건이 좋은데 아무도 도와줄 자나 옆에 연고지도 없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먹을 만한 떡이다. 그래서 돌아와서 치자. 하나님이 이 땅을 우리에게 주지 않았느냐. 이렇게 됩니다. 이게 십팔 장 얘기인데 나중에 집에 와서 비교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보고 가나안을 약속할 때는 거기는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다. 그러나 그 원주민은 싹 전멸시켜야 한다. 그렇게 됐었죠. 그러니까 그 원주민을 싹 죽여야 한다는 것은 그들은 하나님을 모른다. 자기네가 만든 신을 섬기는 그런 꼴은 난 못 본다. 내가 인간을 만들었을 때 인간이 자기 욕심을 채우기 위하여 신을 만드는 그런 건 난 아니다. 나는 내가 만든 백성들에게 복을 주려는 신이다. 그러니 너 가서 하나님 뜻에 어긋나는 자들을 다 몰아내라 가 된 건데 십팔 장에 오면 그것이 올라가서 살육하자에 불과해집니다. 거기는 도움을 청할 만한 우군이 주변에 없더라. 평안히 살고 있더라. 가서 다 쳐 죽이자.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그게 여호수아로 인하여 고백했던 하나님의 약속과 표현이 비슷한데 전혀 다른 내용을 갖고 있는 거죠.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이 만들려는 걸 만드는 젖과 꿀의 땅에 하나님 모르는 자들이 우상에게 절하고 자기네 욕심을 바쳐 만든 젖과 꿀을 대체해야 된다. 이게 가나안 정복입니다. 그러니까 자유라는 것은 내 맘대로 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유는 애굽 땅에서는 할 수 없었던 것을 이제 너희가 자유인이 되어 무엇이 너희에게 명예며 영광인지를 깨우죠. 나로 인하여 그리고 나한테 비로 너희는 내가 창조한 그 목적물, 그 결과물이 되라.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장으로 갑니다. 함께 찾으시죠? 문제는 자유입니다. 자유를 너무 많이 혼동하기 때문에 좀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 로마서 육 장 십오 절 앞에 영상으로 나오니까 이십삼 절까지 천천히 내용을 음미하면서 함께 읽겠습니다. 그런즉 어찌하리요? 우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으니 죄를 지으리요? 그럴 수 없느니라. 너희 자신을 종으로 내주어 누구에게 순종하든지 그 순종함을 받는 자의 종이 되는 줄을 너희가 알지 못하느냐. 혹은 죄의 종으로 사망에 이르고 혹은 순종의 종으로 의에 이르느니라. 하나님께 감사하리로다. 너희가 본래 죄의 종이더니 너희에게 전하여 준 바 교훈의 본을 마음으로 순종하여 죄로부터 해방되어 의에게 종이 되었느니라. 너희 육신이 연약함으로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전에 너희가 너희 지체를 부정과 불법에 내주어 불법에 이른 것 같이 이제는 너희 지체를 의에게 종으로 내주어 거룩함에 이르라. 너희가 죄의 종이 되었을 때에는 의에 대하여 자유로웠느니라. 너희가 그때 무슨 열매를 얻었느냐? 이제는 너희가 그 일을 부끄러워하느니 이는 그 마지막이 사망임이라. 그러나 이제는 너희가 죄로부터 해방되고 하나님께 종이 되어 거룩함에 이르는 열매를 맺었으니 그 마지막은 영생이라. 죄의 삯은 사망이요 하나님의 은사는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 안에 있는 영생이니라. 법 아래 있다. 그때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합니다. 은혜 아래 있다. 이젠 선택의 여지가 있다. 네가 정해라. 여기가 큰 은혜입니다. 어떻게 착한 일만 하느냐가 문제가 아니라 주께서 뭘 하라고 하느냐, 하나님이 날 뭘 만들려고 하느냐라는 차원에서 매일이 선택의 시간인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아까도 얘기한 것 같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들의 뜻에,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은 어떤 초월적인, 어떤 우리의 선택과 우리의 관심을 벗어난 더 큰 힘이 우리를 복된 운명으로 끌고 갈 것이냐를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사이에 우리가 그 결론과 지금 사이에 가지는 인생, 현실, 역사는 뭐냐? 우리의 선택이 허락된 자리입니다. 선택이 왜 허락돼야 되죠? 선택에서만 자유라는 것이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필요 없이 뭐가 된다면 그것은 조작되는 것입니다. 거기에는 자유가 없습니다. 그 기독교의 어려운 점은 이 자유가 허락된다는데 아주 무섭습니다. 여러분 다 경험했다시피 그렇게 뼈 아픈 경험을 통하여 회개하고 기도했는데 며칠 갑니까? 몇 달이라고 물을 것도 없습니다. 일주일을 버티기 힘들게 집니다. 왜 지는지 아십니까? 각오는 새로워졌는데 실력은 쉽게 붙지 않은 탓입니다. 실력이 붙어야 됩니다. 아직도 못 알아듣는다. 아는 척이라도 한다. 여러분의 진심이 있잖아요. 하나님, 난 이러기를 원해요. 난 이건 싫어요. 근데 왜 내가 이걸 해야 돼요? 더 해야지 별 수 있냐? 더 해야지. 더 살아야지. 뭐, 더, 더. 다음 기회, 다음 기회. 뭘 배우죠? 쉬운 결정이 뭔가를 배웁니다. 그건 아무 책임도, 아무 가치도 없는 것밖에는 쉬운 게 없습니다. 조그만 거 하나 잘하려고 그래도 여러분 성질을 참아야 되고 좋은 말 해야 되고 해설하지 않아야 됩니다. 실력이 붙는 일에 우리 인생을 허락하신 겁니다. 이걸 만들어 나가는 동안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육신을 잇는 책임까지 얹어주셔서 우리는 예수께서 오셔서 우리를 구원하셨을 뿐만 아니라 우리의 현실에 동참하여 공감하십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두 가지 일을 하는데 예수를 믿으면 어떻게 다른가, 무엇이 다른가를 하나 하고, 하나는 우리를 통하여 누군가가 저 사람은 왜 저렇지? 라고 도전을 받으며 예수를 만난 것 같이 그의 영혼에 그 단어가 생각이 안 나. 그의 마음에 문이 열립니다. 우리가 예수가 누구인지를 아는데 오래 걸렸습니다. 우리 모두는 죄인으로 태어나지 않습니까? 죄로 사는 것이 무슨 양심이야 꺼리끼지만 일상이 다 그거죠. 죄와 사망이 판치는 곳에서 사는데 어떻게 우리만 정직하게 삽니까? 같이 살았는데 예수를 믿고 나니까 걸리죠. 너 그렇게 하면 안 된다. 어떻게 했는데요? 상대방하고 축구 시합 하기로 한 날 상대방 골대를 치워버렸거든요. 아무데나 차도 다 골인이죠. 아무데나 차도. 그런 걸 축구라고 하지 않습니다. 거기에는 의미가 없습니다. 그건 경기가 성립되지 않습니다. 골대를 다시 세웠죠. 근데 골키퍼가 없는 거예요, 이번엔. 아무거나 또 들어가요. 그렇게 해갖고는 진정한 수준을, 영광을 누릴 수가 없습니다. 왜 하나님은 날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가? 거기가 최고의 명예의 자리로 가는 유일한 길이기 때문이다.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잖아요. 아버지여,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비켜주십시오. 이 길을 왜 하나님이 고집하죠? 히브리서 오 장 팔 절 늘 말씀드리듯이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 온전하게 되셨은지. 여기에 온전은 그 전이 결함이 있었다는 뜻이 아니라 인간에 대하여 백 퍼센트 이해하고 편이 되고 함께한 자리까지 오셨기 때문에 그는 우리에게 온전한 제사장이 됩니다. 그렇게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크는 문제만 있을 뿐 아니라 세상 앞에서 하나님의 증인으로 살고 있다는 사실이 현실입니다. 그러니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에 가시면 이렇게 놀라운 놀라운 우리를 향한 성경의, 성경의 명령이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이 절. 십이 절 하나만 읽으면 됩니다. 아, 시작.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지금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장성하여 완전해지라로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간의 인간됨의 진정한 자리에 가는 겁니다. 여러분, 절대 이 일에서 실패하지 마십시오. 하나도 중도에 포기가 안 됩니다. 하나님이 놓아두지 않기 때문입니다. 불평하지 마시고 그것이 복인 줄 아는 하루하루. 그래서 어느 날 보니까 내가 내가 아닌 게 되어 있는 그 자리, 하나님 앞에 항복할 수 없고 찬송할 수밖에 없고 영광의 꽃이 됐다는 사실에 대하여 놀라는 날이 풍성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말과 죄에서 구원하신다는 말과 우리를 영광의 꽃으로 삼으신다는 약속에 대하여 놀랍니다. 우리는 욕심도 없고 인내도 없고 분별도 없습니다. 우리는 자폭 외에 아무것도 없는 존재인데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내 사랑이다. 네가 지옥을 가면 내가 너 따라 들어가겠다. 그렇게 그 아들을 보내셨고 우리로 믿게 하셨습니다. 그러니 힘을 내어 오늘부터 당장 기적의 그 길을 시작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